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팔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함께 묵상합니다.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십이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오천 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칠십칠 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님의 아들들이라. 아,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수당 장식을 떼어서 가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미디안 왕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서 안심하고 있을 때에 기드온이 그를 습격합니다. 이에 세바와 살문나는 도망하지만 기드온이 추격하여 두 왕을 잡았고 그들의 진영을 격파합니다. 하나님은 기드온과 함께한 삼백 명의 군사로 미디안 만 오천 명을 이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전쟁에서 승리한 삼백 명의 군사는 처음 하나님이 택하신 군사가 아니라 이제 기드온의 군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기드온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숙곳의 방백과 장로들을 들가시와 찔레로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고 그 성읍의 사람들을 죽였습니다. 이것은 기드온의 개인적인 복수심 때문이었습니다. 복수심이 기드온을 같은 동족을 해치는 사람으로 바뀌게 만들었습니다.
교만과 복수의 마음은 승리한 사람에게 찾아오는 사탄의 유혹입니다. 이 교만과 복수의 감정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기드온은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자신의 권력처럼 사용합니다. 기드온은 권력을 차지하면서 서서히 이방의 왕들처럼 백성 위에 군림합니다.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취한 우상숭배의 상징이었던 초승달 장식을 그가 취하게 됩니다. 이제 기드온에게 하나님이 주신 능력은 기억되지 않았고 기드온에게 더 이상 하나님의 음성은 남아있지 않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는 이제 믿음으로 내 삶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과 내 뜻 사이에서 정도를 잘 선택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끔 하나님의 뜻을 놓친다면 그 놓친 것 가운데 사탄이 교만을 품게 하고 그 교만이 내 인생을 내 뜻대로 살아가게 만듭니다. 우리는 지금 이 순간 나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내 삶을 잘 이끌어가는지 점검해 보기를 소망합니다. 내 교만과 내 의를 지금 내려놓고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이 나를 이끌어가기를 결단하며 기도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묵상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하루하루를 살아가지만 가끔 나의 교만으로 인하여 내 삶을 내 뜻대로 살아갑니다. 이런 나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게 하시고 항상 나의 방향성을 하나님의 뜻을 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